여러분, 이거 아세요? 지금도 어디선가 어두컴컴한 땅 밑을 파고다니며 누군가의 소중한 지인들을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아주 깊은 곳을 끌고 간다는 끔찍한 존재의 이야기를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 두더지입니다. 인터넷 속 밈을 통해 우리에게 지인 슬레이어로 잘 알려진 두더지는 사실 농작물 슬레이어에 더 가깝습니다. 일생의 대부분을 땅속에서 보내며 크고 날카로운 발톱으로 굴을 파는 습성 탓에 주변 식물들의 뿌리를 파헤쳐 결국 말라 죽게 만들어 발견되기만 하면 농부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하는 녀석이죠. 이처럼 베는 게 아무것도 없는 듯 주변을 파헤치는 두더지는 실제로 눈이라고 하기엔 거의 장식에 가까운, 그러니까 그저 명암 정도로 구분할 수 있는 퇴화된 시력을 가지고 있지만 대신 주둥이에 난 잔털을 이용해 굴 주위에 벌레가 움직이면서 내는 소리의 파동이나 진동을 아주 예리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땅속을 파고 살지만 흙이 묻어나오지 않을 정도로 윤기가 잘잘 흐르는 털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아랫배에서 나오는 특유의 분비물 때문이죠. 이 분비물을 이용해 두더지는 털의 생활방수 기능을 추구하고 자신만의 냄새를 풍겨 굴속을 이동할 때 이것을 묻히고 다니면서 영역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맨손으로 만지면 손에 두더지 냄새가 난다 이 말이. 땅을 파는 것 말고도 두더지가 가진 뛰어난 재주는 따로 있는데 바로 수영입니다. 비로 인해 땅굴이 무너지거나 범람하는 비상 상황이 닥치더라도 한 번에 십 초간 숨을 참을 수 있으며 한 시간 이상 수영이 가능하기에 두더지는 당황하지 않고 마치 흙을 파내듯이 유유히 물속을 헤엄칠 수 있죠. 또한 엄청난 식성을 자랑하는 두더지는 하루에만 무려 자기 몸무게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무게의 먹이를 먹어치우는데, 체중 백사십 그램의 두더지 한 마리가 연간에만 무려 이십 킬로그램의 벌레를 먹어치울 정도입니다. 하지만 녀석들이 이런 엄청난 식욕을 가진 이유는 기초대사율이 엄청나게 높은 탓에 고작 열 시간만 굶어도 바로 죽어버리기 때문이죠. 그렇게 녀석들은 주식인 지렁이나 각종 벌레들을 잡아먹기 위해 비옥한 땅을 파헤치는데, 문제는 이런 땅의 대부분이 인간이 소유한 농작물이 자라는 곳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런 먹이 활동을 하며 이곳저곳을 파헤치는 탓에 일명 두더지 무덤이라 불리는 작은 흙무덤들을 만들어 주변 환경에 미관을 해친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밉상 취급을 받고 있죠. 과거엔 땅속에 숨어있는 해충을 잡고 토양을 뒤집어 지하의 공기순환을 도와 지력을 높이는 동물로 자연에 반드시 필요한 일꾼이었던 두더지는 인간의 농경기술과 조경기술의 발달로 인해 더 이상 필요 없어진 참으로 안타까운 사연을 가진 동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